안녕하세요. 경상국립대학교 홍보대사 아나운서 김혜민입니다. 봄이 와서 들뜬 우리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하는 건 바로 개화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봄꽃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건 바로 벚꽃이죠. 하지만 벚꽃이 피기 전에 먼저 봄의 시작을 알리는 꽃이 있습니다. 바로 매화인데요. 매화나무는 이, 삼월에 꽃 피우는 나무로 일찍 피기에 조매, 추운 날씨에 핀다 하여 동매, 눈 속에서 핀다고 설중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번 주말부터는 개나리, 진달래, 벚꽃 등이 개화하겠는데요. 올봄에는 매화부터 시작해서 더 많고 다양한 꽃 구경하시면서 다채로운 봄의 향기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주간 GNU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가 국제개발협력 및 공적개발원조 저변확대와 성과 제고에 앞장서게 됩니다. 경상국립대학교와 한국국제협력단, 경상남도 등 세 개 기관은 경남의 국제개발협력 저변확대와 참여를 높이기 위해 경남국제개발협력센터를 설립했습니다. 경남국제개발협력센터는 정부의 공적개발원조 확대에 따라 경남의 국제개발협력 저변확대와 참여를 높이기 위해 경남형 원조 사업 발굴, 경남 기업의 원조 참여 활성화, 지역 시민단체의 오디에이 참여 지원, 국제개발협력 저변확대 및 청년 인재의 사업 참여 활성화를 위한 국제개발협력 인식 강화를 중심으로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경상국립대학교 공학교육혁신센터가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주관하는 창의융합형 공학인재양성 지원사업 수행성과 및 계획평가 결과 최고 등급인 우수를 획득했습니다. 열세 개 컨소시엄, 일흔세 개 대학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번 단계평가에서 경상국립대는 다른 대학에 비해 월등하게 높은 지자체 및 산업체, 대학의 지원금 유치 노력과 더불어 융합교육을 개발 운영한 성과가 돋보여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자연과학대학 화학과 김윤희 교수팀은 한국과학기술원 김범준 교수팀과 공동으로 단분자 비풀러렌계 억셉터의 이합체 개발을 통해 높은 전력 변환율 및 고안정성의 특성을 보이는 유기 태양전지 소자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에너지 분야 저명 국제학술지 줄 최신호에 게재됐습니다. 유기 태양전지는 얇은 박막으로 만들어질 수 있어 차세대 웨어러블 전자기기를 위한 전력 공급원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김윤희 교수 연구팀의 새로운 이합체 소재 개발로 유기 태양전지 상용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산학협력단 기술비즈니스센터는 항당뇨 기능성 조성물 제조를 위한 상황버섯 품질평가 기술 및 부원료 가공법을 앤썸바이오에 기술 이전했습니다. 이번 기술 이전을 통해 항당뇨 기능성 물질을 국산화함으로써 혈당 조절용 기능성 원료로 주로 수입에 의존하던 바나나잎 추출물을 대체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광화학 나노소재 전문 핵심 연구지원센터가 노르웨이 오슬로 대학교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연구 협력을 위한 교육 및 과학적 교류의 목적으로 진행됐으며 협약서에는 연구소 견학과 공동 연구 프로그램을 위한 학술 교류, 공동 연구과제 수행, 기타 협력 활동과 관련하여 상호 발전할 수 있는 내용 등이 포함됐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창원 산학캠퍼스에서 중소기업 계약학과의 학사, 석사, 박사과정 신입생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학사과정에는 이즈파크 추진효 상무 등 열두 명, 석사과정에는 럭키테크 최한경 팀장 등 열아홉 명, 박사과정에는 세영통신 송종찬 이사 등 여덟 명이 입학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공과대학 산업시스템공학부 구민상 학생이 한국산학기술학회 논문지에 전기차 기술 동향을 분석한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국내 전기차 산업 발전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구민상 학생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팔 년간 키프리스의 국내 전기차 관련 특허를 수집하고 네트워크 분석을 통해 국내 전기차의 기술 개발 동향을 파악한 연구 논문으로 전공 강의 팀 프로젝트 결과물을 논문까지 연결한 사례여서 더욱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교내 기술 이전과 기술 창업이 활성화되도록 기술 사업화 생태계를 마련하기 위해 과학기술사업화진흥원 김봉수 원장을 초청해 공공연구성과 활용, 확산과 연구산업 진흥을 위한 과학기술의 사업화 촉진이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김봉수 원장은 이날 특강에서 과학기술의 사업화 전략과 이천이십삼 년 과학기술 사업화 진흥원 사업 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번 주 소개해드릴 순우리말은 끝맺이인데요. 일이나 글의 끝을 맺는 일 또는 그런 부분을 뜻합니다. 이번 주 뉴스를 마지막으로 개척날의 아나운서로서의 끝맺이를 하게 됐는데요. 만남 뒤에 이별이 있고 이별 뒤에 만남이 있듯이 영원한 끝이 아니길 바라면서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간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